자, 이제 가산세 돼 있죠. 가산세. 가산세는 부가세법 할 때 잠깐 소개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무신고 가산세, 과소신고 가산세 이런 거 했었죠. 그죠? 그럼 소득세법, 법인세법이랑 똑같냐? 똑같지는 않아요. 뭐가 다른데? 가산세 규정은 동일하게 존재하는데, 동일하게 존재한다는 얘기는 공통되는 가산세 규정들을 국세기본법에 갖다 붙여놨거든. 그래서 공통적으로 적용을 받아요. 다만 가산세 계산하는 산식에 부가세법은 납부세액의 가산세율을 곱하는데 법인세법, 소득세법은 수익금액의 몇 프로를 곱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둘 중에 큰 걸 적용하도록. 즉 부가세법상 가산세, 무신고라든지 과소신고 가산세는 납부세액이 없으면 가산세도 없어요. 근데 법인세법이랑 소득세법에서는 수익금액 기준으로 계산하는 가산세 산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둘 중에 큰 걸로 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납부세액이 없더라도 가산세가 존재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산세가. 자, 그 정도. 그리고 밑에 동그라미 2번에 소득세법에 규정된 가산세, 이런 것들이 우리 시험에 등장 안 한다 그 얘기예요. 등장 안 한다. 뭐 사업장 현황신고, 불성실 가산세, 사업장 현황신고 이제 2월 10일까지 해야 되는 거거든. 2월 10일까지 면세사업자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계산서 등 불성실 가산세, 지급명세서 제출, 지급명세서 이제 2월 말까지 쏴야 돼. 그리고 3월 10일까지 쏘는 것도 있고 2월 말까지 다 쏘려면 바쁘니까 근로소득이라든지 연말정산이나 사업소득 이런 거는 3월 10일까지 쏜다고. 그런 것들. 자, 뭐 그런 것들이 있더라. 그 밑에 이제 기납부세액, 법인세법처럼 기납부세액을 차감한다. 법인세법에 뭐 있었는데? 하나, 둘, 세 번째 단락에 원천징수세액, 중간예납세액, 수시부과세액 똑같네. 소득세법도. 됐죠? 그럼 중간예납세액 밑에 1월부터 6월까지를 계산을 해서 법인은 8월 말이었죠. 그죠? 개인은 11월 말까지 중간예납 기간이다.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직전 과세기간에 납부세액 곱하기 2분의 1 반절 딱 끊어가지고 미리 납부를 해도 되고. 됐죠? 자, 밑에 별표시에 중간예납세액은 세무서장이 직전 과세기간 부담세액의 2분의 1을 고지 징수하는 것이 원칙인데 실적 저조자는 실적 기준으로 해도 된다. 됐죠? 또 직전 과세기간에 납부세액이 없는 경우, 직전 과세기간에 납부세액이 왜 없겠어요? 마이너스가 나서. 그런 경우에도 가결산을 해야 돼. 실적 기준으로 해야 돼. 직전 과세기간 납부세액이 없으니까 2분의 1을 어떻게 곱할 거야? 그죠? 그런 것들. 이런 건 절차 규정으로 우리 시험에서는 크게 다루진 않는다. 자, 다음. 신고 납부 기한이 돼 있죠? 그죠? 신고 납부 기한 종합 퇴직 양도소득은 5월 31일까지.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는 6월 30일까지.
됐죠? 분납 봅시다. 분납도 똑같다. 1,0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2개월 내 분납 가능하다. 분납이에요. 이게 분납이에요. 현업에 계시는 언니분 어제 했던 그거는 분납이 아니라 납부기한 연장이에요. 납부기한 연장과 관련된 거는 국세기본법에 근거하고 있어요. 자, 1,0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이렇게 할 수 있다. 납부할 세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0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 똑같다고. 납부세액이 1,400이다. 그럼 1,000만 원 일단 내고 두 달 뒤에 400. 법인세 보면 어땠어? 한 달 뒤에 400. 중소기업은 두 달 뒤에 400. 됐죠? 그리고 2천만 원을 초과하는데 만약에 납부세액이 2,400이다. 그럼 1,200 일단 내고 두 달 뒤에 1,200 내고. 됐죠? 제일 밑에 물납. 물납은 없다. 현재 물납은 상속세, 종합부동산세만 물납이 가능하다. 됐죠? 자, 퇴직소득의 범위 돼 있는데 퇴직소득세에 관련돼 가지고는 언제 하냐면 시간적 여유가 되면 종합반에서 하고요. 시간적 여유가 안 되면 객관식반에서 해요. 객관식반에서. 그리고 넘기면 양도소득세 있죠. 양도소득세는 무조건 객관식반에서 해요. 양도 많거든요. 근데 객관식반에서 하기 전에 종합반에서 강의를 해놔놓고 끝나고 나면 바로 세법이 개정이 이루어져요. 양도소득세 개정이 항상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양도소득세 규정 양도 많고 어려운데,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제끼는 수험생들이 좀 있어요. 준비를 안 하고 들어가는 수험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정규 과정에 저는 안 넣고요. 객관식반 문제풀이반에서 강의를 좀 해요. 제일 마지막 시간에 다 하고 나서, 자, 여러분 좀 길게 쉴 겁니다. 집에 돌아가실 분은 돌아가시고 남으셔가지고 양도소득세 규정 공부하실 분들만 남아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강의가 이루어지는데 보통 보면 한 3분의 1 정도만 남아 있어요. 3분의 1 정도만. 그래서 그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됐죠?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아까 전 시간에 그냥 달아서 해버리고 끝내려다가 좀 끊었어요. 그래서 강경태 세법 들어가기라는 책으로 제가 재작년부터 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그냥 부가가치세 summary를 가지고 했어요. 부가가치세 summary를 가지고 하니까 부가가치세법만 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번 올라가면 부가가치세법 summary를 새로 사야 돼요. 개정판이 나오기 때문에. 개정 전 걸로는 못 봐요. 그 정도 아직 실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책을 또 사야 되고 부가가치세법만 훑으니까 다른 세법은 어떤 성격인지 그걸 강의 들을 때까지 너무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되고, 여러분들은 특별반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학원에 의뢰를 해가지고 이 책으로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책은 그야말로 진짜 소개 위주의 책이에요. 소개 위주의 책. 그리고 서울에서도 입문반에서 이 책을 가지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호기심 자극, 호기심 자극. 앞으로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세밀하게 공부하게 되는구나. 그 정도면 됐어요. 그 정도. 아이고, 아직 깊이 있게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내랑은 안 맞는 것 같네. 그것도 됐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건 도와드려가지고 빨리 합격하고 나가. 혹은 빨리 포기하고 나가. 요게 낫지 괜히 어중뛰게 이 바닥에 오래 발을 담고 있으면 참 힘들죠. 얼마 전에 와이프를 통해 가지고 한 달이 걸쳐서 아는 사람이랑 얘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자기 형제간에 이 공부를 10년 정도 한 사람이 있대. 10년 정도 한 사람. 안타깝게도 이건 부모의 꿈이에요. 부모님이 이쪽 계통에 계시더라고. 근데 어느 순간 자기의 꿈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자기의 꿈이었으면 모르겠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자기의 꿈이 됐다라는 거는 제 혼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나이를 먹어버린 거예요. 이 바닥에서. 다른 길이 없는 거지. 예, 그걸 보는데 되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머리가 없냐? 바보냐? 아니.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니면 잘 안 돼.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도 떨어지는 마당에. 떨어지는 마당에. 그래서 부모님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대. 그래 해마다 이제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 시험 보러 간다 그러면 이제 막 마음이 힘든 거라. 그럼 부모님이 계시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면서 이 공부를 할 수 있느냐? 쉽지 않다고. 시험 기간이랑 겹치니까 바쁜 시즌. 쉽지 않아. 그럼 그런 사람들 학원에 오면 공부가 되느냐? 학원에 그런 사람들 안 와요. 첫 번째 안 오는 이유는 뭔데? 부끄러워서? 아니, 부끄러워서 안 오는 이유도 두 번째예요. 첫 번째 안 오는 이유도 뭔 것 같아요? 나는 학원에 갈 실력이 아니거든. 다 공부를 오래 했기 때문에 안다고 나는 다. 그래서 이런 기본 교육 필요 없고 문제풀이 교육 정도만 좀 들으면 되는데 인터넷 강의를 해도 충분하거든. 이게 장수생들의 특징이에요. 이런 걸 우리는 이 바닥에서 나태해졌다라고 얘기해요. 공부를 열심히 안 하고 놀고 이런 걸 나태해졌다라고 얘기 안 하고 눈으로 책 보는 걸 나태해졌다, 깨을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왜 눈으로 책을 보는데 보면 다 아는 내용이에요. 이미 다 과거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근데 계속 시험에 떨어져요. 그러면 본인 스스로 돌아봐야 돼요. 왜 떨어졌는지. 저는 알아요. 왜 떨어지는지. 손으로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이런 사람들이 옆에 동생들 초심자들이 뭘 잘 모르겠다. 아, 방금 저 사람 저 세무사 강의했는데 저거 무슨 내용이에요 형님? 그러면 세무사 강의한 강사보다 더 쉽게 설명을 잘해줘요. 그런데 걔는 계속 떨어져요. 그래서 초심자 도와준 애가 합격을 해요. 그게 장수생의 특징이에요.
장수생. 이거 장수생 있어요? 없지? 너 장수생이야? 아니지? 장수생 옆에 붙으면 같이 장수생이 돼. 알았지? 주의해야 돼. 주의해야 돼. 장수생들은 초심자 옆에 붙어야 합격해. <laughs> 묘하다. <laughs> 묘하다. 그지? 장수생들은 자기가 나태. 다 아는 건데. 강의만 한다고 들어. 수업 시간에 들어오거든. 들어오면 지 혼자 다른 거 문제 풀고 있어요. 그럼 제가 딱 보면 알아요. 아, 장수생이구나. 장수생. 두 말도 안 해요. 두 말도 안 해요. 안타깝죠. 안타깝죠. 여러분들은 꼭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느 순간 그 생활에 젖어요. 나 고시생이거든. 크게 돈 쓸 일 없어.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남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크게 돈 쓸 일 없고 집에 부모님이 해주는 등심만 먹고 다니고 학원비 대주고 학원에 뭐 커피 정도 마시는 정도, 그 정도 용돈은 되거든. 이 생활에 젖어버려. 그렇게 어느 순간 앞에 3자 달고 4자 달고 4자 달고. 그럼 패배의식에 자존감이 떨어져가지고 범죄 일으킨다. 서울에 고시촌 가면 공무원 시험 합격자 발표날 고시원 주인들이 방문을 다 열어놔요. 그리고 경찰들이 상시 돌아다니고요. 자살을 엄청나게 해요. 그 정도로 사람이 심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폐해진다고. 피폐해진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그런 일이 안 생기느냐? 몸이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해. 운동을 해야 돼. 운동을. 운동을. 너 집에 효자지? 그지? 부모님 뜻 거스른 적 없지? 그지? 그런데 시험 임박하면 극도의 예민함에 빠져. 근데 나는 그걸 못 느껴. 내 주변 사람은 느껴. 저 사람. 운동을 계속해. 운동을. 그래야지 그 예민함도 좀 누그러진다고. 그리고 몸이 건강해야 정신도 맑아. 운동해야 된다. 됐죠? 잔소리 그만할게요. 위에 반에 올라오시게 되면 그때 또 숙제. 다른 처음 오는 사람들이 있을 거니까. 왜 하필이면 세무사냐? 또 그거 할 거예요. 여기 세 분은 이제 그 숙제를 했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게요. 아무튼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